기상청 제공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오전 다섯 시 발표 단기예보입니다. 종합 오늘 내일 전국 비, 돌풍, 천둥, 번개, 강한 바람, 전 해상 높은 물결 유의. 오늘, 내일 전국 대체로 흐림, 오늘 제주도 비. 오전 육에서 십이 시에 남해안 비 시작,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에 전국 확대. 내일 늦은 새벽 삼에서 육 시부터 오전 육에서 십이 시 사이 대부분 그치겠으나 경상권 동해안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까지, 강원 영동 밤 십팔에서 이십사 시까지 이어지겠음. 특히 내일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부터 기온 떨어져 해발고도 천 미터 이상, 강원 북부 산지 비가 눈으로 바뀌어 쌓이는 곳 있겠음. 모레 전국 구름 많음. 십이에서 십삼 일 예상 강수량. 수도권, 강원 영서 북부, 충남 서해안, 동부, 남부, 산지, 제주도, 서해 오 도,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. 그 밖에 전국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. 십삼 일 예상 적설, 해발고도 천 미터 이상, 강원 북부 산지 일에서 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.